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요즘 부동산 전세 사기에 관련된 뉴스가 계속 나와서 나라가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세 사기 대책도 나오고 있는데 이게 뭐 실효성이 있다 없다 뭐 그런 내용들이 계속 나옵니다만 아마 그 내용은 뉴스에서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자, 분양권 전매 제한을 폐지했다기보다는 이제 많이 완화를 시켰죠. 실거주 의무까지 폐지가 돼야 사실상 효력이 있는 건데, 무슨 얘기냐면 분양권 전매 제한은 분양권 상한제 지역은 3년 동안 못 팔고, 과밀 억제권역은 1년 동안 못 팔고, 또 기타는 6개월 동안 못 파는 건데 그 이상은 이제 넘어가면 팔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과밀 억제권역은 3년이면 사실상 분양권인 상태에서는 팔기 어려운 거고, 대부분 이제 2년 6개월에서 아파트 단지가 3년이 걸린다고 하면 거의 못 파는 거고, 또 이 과밀 억제권에서는 1년. 그러니까 지금 둔촌주공 같은 경우, 올림픽파크 포레온 같은 경우는 작년 12월에 이 분양을 했기 때문에 1년이 지난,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 지역은 아니죠. 강동구니까. 지금 강남 3구랑 용산구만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죠. 그러니까 3년이 아니고 이제 1년이 되는 건데, 그러면 올해 12월부터는 입주가 2025년이기 때문에 분양권 상태에서 전매를 해도 된다. 그런데 이 실거주 의무가 국회에서 어제 이제 논의가 됐었는데, 야, 이거 실거주 의무를 지금 그대로 유지하지 않으면 투기가 지금 다시 기성을 부린다. 봐라, 지금 전세 사기 왜 일어나냐. 자, 이런 논리로 또 몰고 가서 결국에는 통과를 못 시켰는데, 그래서 이제 다음 달 10일, 그러니까 5월 10일 날 법안 심사 소위에서 다시 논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지금 경제가 많이 안 좋아지고 있고 또 이자 부담감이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그 예상하지 못했던 이 비용 지출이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건 내가 실거주하기는 어려워. 이 분양권 상태에서 팔아야 돼. 이런 분들이 지금 꽤 많아지고 있는데, 또 그런 걸 생각을 하면서 처음부터 분양을 받았던 분도 있고요. 실거주 하려고 했던 분도 그 부분이 안 돼서 이 비용 부담 때문에 전세를 일단 놔야겠다. 그리고 내가 좀 자금이 여유가 있을 때 내가 실거주를 해야겠다. 이런 분도 꽤 많으실 텐데, 그래서 이번에 이 분양권 전매 제한이 완화되면서 실거주 의무까지 폐지될 줄 알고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셨던 분들이 제동이 걸릴 수 있다는 거죠. 굉장히 분양권을 전매시켰어요. 분양권 팔았어. 근데 실거주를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 분양권 전매 완화는 실거주 의무 폐지랑 패키지로 가야 되는 거지 그 따로 법이 놓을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빨리 국회가 좀 어떤 합의를 해서 빨리 통과를 해줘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법이라는 것은 경제 상황에 맞춰서 조금 탄력 있게 가야 됩니다. 지금 뭐 전세 사기라는 것은 그 아주 조직적으로 사기를 치는 사람들의 일이지, 개인이 분양을 받아서 내가 당장 자금 여력이 안 되니까 당분간 전세 놔야겠다. 또 전세로 들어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이런 좋은 아파트에. 지금 둔촌주공의 새 아파트들이 얼마나 좋은 아파트가 되겠습니까? 그런 수요가 서로의 니즈가 있는 건데 그거를 법으로 또 막는다 하는 것도 또 이게 또 하나의 여러 가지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는 단편적인 것만 보지 말고 전반적으로 이 부동산 시장이 흘러가는 것을 보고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야가 합의를 잘 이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 서울권에서만 제가 방송을 했습니다만 대략 한 10개가 넘는 이런 아파트 단지가 분양권 전매 제한 완화랑 함께 실거주 의무가 폐지되면 분양권 거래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분양을 받고 싶어도 못 받았던 분들이 이 분양권을 받아가지고 또 실거주할 수 있는 또 이런 서로 간의 니즈가 있는 분들이 동백경화가 걸리지 않게 서로 숨통이 트이게 이래 만드는 이런 법안이 빨리 합의를 이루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그러니까 실거주 의무 폐지를 기대하셨던 분들에게는 좋지 않은 뉴스다. 이 지금 진행되는 상황을 알고 계시라는 차원에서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달 10일 날 또 논의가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그때 결과 나오면 바로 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방송이 여러분들 여러 가지 계획 세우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